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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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봐.
야, 그걸 temptation 하면 어떡해. 쫄로 와. 쭈. 쫄로 와.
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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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,
쫄로 와. 쫄로 와. 쭈. 쭈. 쭈.
쭈! 쭈 일로 와!
쭉,
쭈 일로 와! 쭈 일로 와!
쭉, 쭉,
쭈 일로 와! 쭈 일로 와! 쭈 일로 와! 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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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!
엄마.
쭈! 쭈!
일로 와, 일로 와.
아니야.
역시 아빠가 최고지?
뭐
까미.
아빠가 어제 들어갔더니 모시 고르다가 배불렀대.
까미.
가빈이
까미.
피토는 심정으로 까미 일로 한다고.
까미, 까미,
근데 진지하게
까미.
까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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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, 일로 와, 까미, 일로 와.
야, 죽을래?
잘했어.
좋은 친구야. 친구야 사귄 사이야 다.
짜증나.
아빠한테 반드시 서 사장님이 흡족해하는 여자를 만나야지. 반드시.
쭉, 일로 와.
야, 솔직히 셋째 하나 드리자. 너무 심심하다, 이 둘 너무 커서.
그래서 거기까지 기어코 찾아와서
뭐가 심심해?
스핑크스 하나 드려.
쭉, 일로 와.
집에 놓고 가도 되는데.
쭉.
응.
스핑크스?
어.
네.
진짜 걔 떨어지질 않아.
끝내.
그게 좋아?
아빠가 뭘 할 거야? 내가 그
그 없으니까 얘네 보니까 좀 얘네 좀 무미건조하네.
마음에 들게 살아야 돼.
근데 걔 너무 막 돌아다니던데? 계속 쳐다보면서.
아빠가 형 얼마나 생각하는지 안 느껴져? 자든가.
나나 드려, 나나.
사장님이 왜